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백걸음을 다 센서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이일 이란 이스라엘 전쟁 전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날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어떤 것부터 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습니다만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이날을 기점으로 본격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 참전하였습니다. 유월 이십이일에 미국은 포르도우, 나탄즈, 이스파한에 대한 공습을 진행하였는데요. 미국은 이란에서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잠수함에서 토마호크 미사일 삼십 기로 이스파한 핵시설을 폭격하였고요. 직후에 사전에 미 본토에서 출발한 비투 폭격기를 동원하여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 열네 기를 포르도 핵시설에 투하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기를 나탄즈 핵시설에 투하했죠. 이전에 비투 폭격기가 태평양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비투 폭격기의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작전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유인용이었다고 나중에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이 핵시설 공습에 대하여 미국이 본격적으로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는데요. 미국은 대국민 성명을 통하여 이란 핵시설을 완벽하고 완전히 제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후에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완전히 파괴된 것 같진 않고 팔십 퍼센트 정도는 파괴된 것 같다고 말했고요. 국제원자력기구에서도 외부 방사능이 상승하지 않고 있다고 말하면서 백 퍼센트 모든 것을 파괴하지 않았다는 정황이 속속 포착되었는데요. 심지어 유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란이 사전에 이러한 정보를 입수했는지 포르도 핵시설에서는 일부 장비나 핵물질들을 트럭에 싣고 다른 곳으로 운송하는 장면도 위성사진으로 찍혀 이란의 핵무기 개발 능력이 완전히 제거한 게 안 된 것이 아니냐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십사 시간 이란을 감시하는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것도 모르고 핵시설 공습을 전개하지 않겠지만요. 미국, 이스라엘, 국제원자력기구 세 군 모두에서 완전히 파괴하지는 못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와 별개로 비투 폭격기에서 투하한 벙커버스터와 토마호크 미사일들은 이란 핵시설을 제대로 명중하긴 했는데요. 위성사진으로도 분석을 한 결과 포르도 핵시설에는 세 개의 구멍이 생겼고 그 안으로 들어가 핵시설을 공격한 게 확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심각한 피해가 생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또한 나탄즈 핵시설에도 벙커버스터 두 기가 투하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미국이 공습을 하기 전에도 이스라엘군이 나탄즈를 여러 번 공습하긴 했습니다. 이번에 미국은 지하시설까지 타격을 하였는데요. 국제원자력기구에서는 나탄즈에서 수천 개의 원심분리기가 손상되거나 파괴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또 미국은 토마호크 미사일을 활용하여 이스파한 핵시설을 공격했는데요. 이거는 위성사진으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지역에 공습으로 인해 폐허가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심분리기 생산시설을 포함해 우라늄 변환 공장 등 다양한 건물들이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란의 핵개발 능력 자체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했지만 상당 수준 늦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란은 미국의 이런 공습에 대해 반발하면서 미국을 보복하기 위한 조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우선 이란 의회는 유월 이십이일에 주요 원유 수송로에 피해를 주기 위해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는 조치에 승인하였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인 알리 하메네이의 승인이 떨어지면 호르무즈 해협은 봉쇄됩니다. 이 호르무즈 해협은 상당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전세계의 원유 해상 운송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특히나 해상을 통해 거래되는 원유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이곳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국제무역에서 매우 중요한 지역인데요.
특히 한국 입장에서는 더더욱 중요한 지역입니다. 한국이 수입하는 원유의 약 칠십 퍼센트가 호르무즈 해협을 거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중동산 원유의 구십구 퍼센트는 호르무즈 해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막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비축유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요, 비축유가 있다고 해서 유가가 안 오르는 것이 아니고요, 비축유가 있다고 해서 물가가 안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만 하더라도 한국 산업계는 큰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렇게 현재 한국은 호르무즈 해협 봉쇄 시도 상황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데요. 물론 이란 입장에서도 여길 봉쇄한다는 것이 외교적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최후의 수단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순간 전 세계를 상대로 적으로 돌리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요, 자충수가 될 가능성이 높죠. 다만 외부적 개입으로 현 정권의 생존이 위태로워지거나 이란 본토에서 전면전이 발생한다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봉쇄의 최종 결정권이 최고 국가안보회의에 있어서 아직까지 봉쇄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란의 봉쇄 카드를 꺼내든 것만 봐도 이란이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죠. 추가로 이란은 이스라엘을 상대로 탄도미사일 공격을 시도하였습니다. 이란은 장거리 액체 및 고체연료 탄도미사일을 혼합하여 공격하였는데요. 이란은 총 두 차례 미사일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스물두 발에서 서른 발 정도의 미사일을 발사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소 열 발이 착탄하였는데요. 이로 인하여 민간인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파와 텔아비브에서 피해가 집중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란은 밤새 드론을 삼십 대 발사하였는데요. 이 삼십 대의 드론 모두 피해는 주지 못하고 모두 요격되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란을 지속적으로 공습했습니다. 공군기 삼십 대를 동원하여 공습을 진행하였죠. 우선 이란 북서부 타브리즈에 있는 이란 이슬람혁명수비대 사단 본부를 공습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이란 이슬람혁명수비대 제삼십일 기계화 사단이 있는데요. 사단 본부를 공격하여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또한 야즈드 인근의 이란 군사자산을 계속해서 공격하였는데요. 우선 이곳에는 이맘 후세인 전략 미사일 본부가 있습니다. 이곳을 향해 지속적으로 공격을 가했습니다. 이곳에서만 육십여 개의 미사일을 발사하여 공격을 진행했습니다. 특히나 이스라엘 공군이 밝히길 이곳을 공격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수행한 가장 긴 사거리의 공습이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전투기는 이곳에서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날아가 공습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먼 거리까지 타격을 하였습니다. 또한 샤흐루드 남동쪽에 있는 공장단지도 공격하였는데요. 이곳은 장거리 탄도미사일의 고체 연료를 생산하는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외에도 이스판, 부셰르와 같은 곳도 공격하여 미사일 발사대, 공장, 드론 창고 등을 동시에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란은 더 이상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지 않았는데요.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이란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모두 고갈됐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란이 이스라엘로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내용이 나와서요. 아직 정확한 것은 확인해봐야겠습니다만 지속적으로 이란의 미사일 역량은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고갈되진 않더라도 역량 자체는 많이 떨어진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